육이오 때 산화한 칠천여 학생들의 넋을 되새기는 제십오 회 전몰학도 의용군 추념식이 서울 국립묘지를 비롯 전주, 포항 등지에서 올려졌습니다. 이 전몰 학도들은 육이오 동란이 일자 동료 학생 오만여 명과 함께 스스로 반공전선에 뛰어들어 낙동강, 영천, 포항 등지 전투에 참전 큰 공을 세우고 산화했습니다. 남북에 흩어진 가족들의 얼굴을 비춰주는 자유의 봉화 점화식이 경기도 동두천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양주군 문화원이 이곳 케네디 기념문화회관 오 층 옥상에 세운 봉화대에서 전 유엔대사 임병직 씨 등이 점화함으로써 자유의 불꽃은 훨훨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기자협회는 창립 칠 주년 기념식과 함께 제오 회 한국기자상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내빈으로 참석한 윤주영 문화공보부 장관은 기자협회 발전을 위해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날 한국기자상은 취재 보도 부문의 동아일보 편집국 기자 전원과 매일신문 한성호 기자, 편집과 사진 보도 부문의 중앙일보 주명중, 김정찬 기자에게 각각 주어졌습니다. 영양가 높은 콩을 이용한 우리나라 최초의 국제단위 사료공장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방유량의 진해 공장에서는 지금까지 수입에만 의존하던 단백질 사료를 완전히 국내 생산으로 공급하게 돼 외화 절약은 물론 우리나라 축산진흥에 크게 이바지하는 한편 콩의 계약 재배로 농가 소득 증대에도 큰 구실을 맡아 할 것입니다.